저희가 있는데 어, 야, 이 형님은 처음 주네요. 이 형님은 처음 카메라 선물해 주세요. 네, 이거을주 예산을 샌이 야, 구역 처음 보는데, 이셀카 오, 이 셀카를. 안녕하세요. 여러분 밖에 남은 시간, 한 분이 모두에 진짜 너무 네. 시간이 빠른 것 네. 같아요 네. 저, 저희 팬들도 많이 바뀌었어요 예전처럼 이렇게 편지를 조금 편지로만 마음을 전하았어요 음악을 녹을 수가 없어요 음악을 녹으면안 돼요 저는 아마 실험실시 시름실. 실험실은 알지않겠죠 <laughs> 어, 건강다딱방송 끝나면 계속 화나요겁전 때문에 잘 됐습니다. 예, 우리 한 듣고 하겠습니다 예. 아, 네. 지금은 운하러 가고 있습니다. <목소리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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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l right. 안녕하세 <목소리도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세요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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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저희 짐승이 편의점 막아서 이런 친환경 센트인가? 어쩔까? 라는 생각 도들 <목소리도> 그 정도로, 뭐, <목소리도> 사실 날씨가 그냥 흐리면 굉장히 막 온도에 커지만안좋고한 건데, 애들 이게 기가 쫙내리면 뭔가 좀 개운하고 네, 시원한 느낌들에요 샤워 에서 안녕하세요. 네. 네. 아, 우리 배우 박은혜님과 우리 네. 심한지입니다. 네. 아, 오늘 월마 평가가 있는 날이라서 다 같이 모였고요 밥을 못 먹어가지고, 지금 식사를 좀 네. 하도록 하겠습니다. 5분 정도 네, 남고있는데 네. 식사를 해서 빨리 먹고 들어가려고 해요. 네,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K-PIST, 요즘부 작업을 해왔던 파일널이 너무나 어저게 말려져있어서 그걸 좀 정리하는 작업을 해야되는데 일단 들어볼께요 음. 자, 지금 보이시는게 음. 전부 다 제가 작업했던 파일널인데 음. 그 정리를 해야되는데 어. 어, 이 곡이 노래에 들어오게 이게 아직 이발소 곡인데 야, 이건 관계해배워보요 아주 이 가로 아니야. 말야어요그본체침이 알겠는데 모이겠다우 약간 멜로 드라마 너데 약간 아침 드라마. 그끝이여 그래? 우리 다이 어찌 다고그러했다고그 끝이여요 정리하면 이상 어, 정리가 끝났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됐죠 그냥 여기에 다 집어넣었어요 아주 안정어요 앞으로 도 좋은 곡들 많이 만들어서 이럴 때들한테 많이 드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KT T-TUDIO에서 컴퓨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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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여기 있습니다 네. 어 정말 1 0 0만년 만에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이 진짜 생겨가지고 여러분들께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겨울이에요 겨울 와.